저번 시간 어디까지 했죠? 대학 가신 얘기.
대학 간 부분까지 이제 단대 씨디과에 합격했다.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 미술학원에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일을 해본 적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제가 이제 애들한테 또는 가끔 물어볼 때 좀 군대 이 년 빼고 이십사 년, 거의 이십사 년을 이제 미술학원 학생 때부터. 음, 전임을 한 거는 그때 스물한 살 때 삼수하면서 바로 시작을 한 거니까. 삼수 때 그 전임 저희 첫 월급이 십만 원이었어요.
음,
십만 원.
십만 원이요?
네. 그게 왜 그렇게 됐냐면 제가 학원비를 안 대고 다녔잖아요. 도움을 받아서.
몸으로 갚는
그렇죠. <laughs> 갚았죠. 어, 근데 저, 제가 다니던 그 학원이 약간 이제 저무는 시기였어요. 학원이 이렇게 한참 정점을 찍다가 이제 조금 이제 문 닫을 시기가 되면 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. 아이들도 없고. 그런 시기에 이제 제가 그 원장님을 좀 도와드린 거죠. 그래서 저 월급 뭐 왜 안 줘요? 뭐 십만 원밖에 왜 안 줘요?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. 월급이 없었던 적도 있어요. 되게. 아예 없었어. 아, 못 받은 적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했죠, 일 년을. 학교에 잘 안 보여, 안 보였어요. 저, 제가. <laughs> 열심히 안 다녔죠.
학원을 계속
학원이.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학원, 미술학원 선생님들 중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미술학원 선생님이 된 계기가 학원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학원에 좋은 추억이 많다 보면 학원이 편하고 학원이 좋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미술학원 선생님이 직업을 택할 수도 있고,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, 또는 아이들 가리키는 게 너무 재밌을 때, 이 두 가지 조건이 딱 맞아 떨어지면 미술학원 선생을 하죠. 아이들을 가리키는 게 너무 재밌다. 그래서 학교 학점은 굉장히 안 좋았죠. <laughs>
제대로 시작은 언제였다고 보세요?
아, 미술학원을 이제 제대로 뭔가 이제 배우기 시작한 거.
네.
하긴 뭐, 홍대 앞에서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밤새우면서 했던 그 시기하고, 그 다음에 휴학기 내고 일 년 동안 방배동 카페거리에서 일 년 동안 화바, 화실을 관리했던 그 시기가 있고, 지난 다음에 군대 제대하고 네. 제대하고. 거기서부터 이제 어 뭔가 전임은 어떻게 하고, 예비반 아이들, 입시반 아이들 어떻게 관리를 하고, 학원은 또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고, 이런 걸 이제 처음 배운 게 홍대 앞에서.
다시 홍대 앞으로.
홍대 앞으로 갔죠, 다시. 제가 미술학원에 실질적으로 진짜 제대로 직업 생활을 하고 올인을 하고 미술학원에 필요한 모든 음, 뭐랄까 스킬과 필요한 어떤 요소들을 다 배우고 보고 배웠던 데 배우는데 도움을 준 원장님 또 있죠.
음. 홍대 앞에서 하나, 둘, 두 번째, 세 번째 들어간 학원 아시죠? <laughs> 어, 몇몇 학원이 딱 있잖아요. 그 학원 그 정도 레벨 되는 학원이 다 있었죠. 제대하면서, 제대할 때 되면서 난 이제 대학 생활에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미술학원 안 할 생각이었어요. 뭐 세 번씩이나 전화를 하더라고요. 처음에 고사를 하고 일주일 있었는데 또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생각 없냐? <laughs> 아, 생각 없어요. 저는 이제 학교 열심히 다닐 거예요. 그래서 또 거절 이렇게 고사를 하고 근데 또 전화가 온 거예요. <laughs> 그냥 와서 밥 사줄 테니까 와서 밥, 밥이나 먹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럼 뭐 그러죠 하고 <laughs> 홍대 앞에 놀러 간 거죠. 밥 사주신다니까. 그래서 밥 먹고 하면서 이제 발을 들여놓게 된 거죠. <laughs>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. 거기에서 학원의 생리, 그 다음에 아이들 그림은 어떻게 만드는구나, 그 다음에 패턴 만드는 거. 그때부터 제가 이제 패턴 만드는 그런 거에 눈을 떠서 공식화 시키는 거죠. 저도 이제 요즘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뭐 공식, 공식 막 하면서 하잖아요. 그런 걸 이제 어, 잘 배웠어요. 그러니까 저를 전임으로 키워준 제 사수가 있어요. 음, 디자인, 디자인 원장님이었는데 그분은 디자인 원장님, 총괄하는 원장님이었는데 제 첫 번째 사수에서 저를 디자인 전임으로 키워준 그 사부가 했던 얘기가 그거였어요. 미술학원 전임이 그림은 못 그려도 된다. 저 사수도 시범 거의 안 보여요. 대신에 근데 그림을 굉장히 잘 만들고 애들 계약을 잘 보내더라고요. 그걸 배우라 이거죠. 애들을 가르치는 교수법. 네가 설명하고 이거를 아이들의 뭐가 수업을 하면서 애들이 어떤 진도를 나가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막히는 게 있고 잘 되는 게 있잖아요. 그럼 잘 되는 걸 더 잘하게끔 빨리빨리 캐치를 해서 설명을 막 해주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 빨리 캐치를 해가지고 이걸 뚫고 나가는 방법을 전 노하우를 배운 거죠. 전 남아서 그 그림 그리잖아요, 밤에. 그러면 자꾸 뭐로 불과하냐. 음. 애들 수업을 어떻게 하면 그림을 어떻게 하면 대학을 잘 보낼 수 있는지 그 부분만 잘하면 된다. 그런 거 연구해라. 저한테 그랬어요. 전국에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은 진짜 많다. 그 말이 맞는 말이기도 하더라고요. 나보다 음, 새를 잘 그리는 사람은 얼마나 많겠어요, 지금도 전국에. 하지만 미술학원에서 고액 연봉을 받는 사람은 잘 들여다보면 물론 새를 잘 그리긴 사람이긴 하지만 새만 단순히 잘 그린다고 해서 고액 연봉을 줄까요? 미술학원에서? 안 주겠죠. 뭐를 잘해야 돼요? 입시 결과를 잘 내야 되고 애들 관리를 또 잘해야 되는 이런 전임 선생님이 인정을 받겠죠. 주중에는 서울에서 수업을 하고 토요일, 일요일은 지방 나가서 네, 출강하고 쉬는 날이 없죠.
출강.
그러니까 쉬는 날이 없어요. 그래서 제일 먼 데까지 가봤던 게 거제도.
금요일날 수업이 딱 끝나면 바로 어, 열 시에 끝나고 끝나면 이제 바로 이제 집에 가서 간단하게 준비하고 바로 버스를 타고 내려가는 거죠. 그럼 한 다섯 시간 걸리나? 그때는 페이가 본원 페이보다 지금도 그런가? 지방 페이가 높았어요. <laughs>
그렇게 하셨으면은 벌기는 많이 버셨겠어요.
아, 얘기하면 또 복잡하긴 한데 어렸을 때 제가 철이 늦게 들었어요, 되게. 철이 늦게 들어서 그때 그 돈 모았으면 엄청나게 돈이 많았겠죠.
어,
어. 저금, 적금에 대한 그런 개념을 없었어요.
어.
그때도 원장님이, 그때 당시 원장님이 저보고 뭐 청약해야 된다, 뭐 해야 된다 그랬거든요. 선생님들한테도 막, 근데 안 <laughs> 들고 바로 나가고, 벌면 쓰고 막, 와, 뭐 그때는 좋은 거 산다, 뭐, 뭐 한다, 뭐 산다. 다 썼죠. 네. 저는 첫해 때 입시율, 입시율 같은 거 얘기해도 되나? 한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 나왔을 거예요. 오십 퍼센트 아니면 반 이상은 갔으니까. 첫 해, 그 학원에서 첫 해 그 정도 나왔고, 두 번째 해가 대박을 쳤죠. 제 사수가 강조했던 거에 저는 이제 꽂혀서 애들이 맡긴 거 빨리 캐치해서 막 얘기해주고, 또 공식 만들고 막 또 얘기해주고, 여기 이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림이 뚫리고 그 시간 안에, 그리고 팍 바뀌고, 이게 여기서 오는 희열? 내가 이렇게 막 다 모여 막 막 돌리고 다 돌아가! <laughs> 그러면서 그림이 갑자기 확 바뀌어요. 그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번째 해는 그 학원에서 두 번째에서 저희 반의 마지막 겨울 연장 수업 때, 그때 특강이죠. 칠십사 명인가 칠십오 명인가 있었어요. 육 층이, 육 층이었는데 전원 합격했어요. 제 오티 때 선배가 그랬어요. 미술학원 다녔던 선배가 전화, 전국의 미술학원에 전화 학원 다 뻥이다. 전원 학원은, 전원 합격은. 그런 말 하셨거든요. 그냥 근데 이제 선배님이니까 내뱉지 못하고 속으로 난 전원 학원, 전원 합격시켰는데? 이렇게. 그때 칠십오 명이었는데 사 년째 전원 합격했어요. 사 년째. 그, 그 해 저희 모든 어떤 입시반 전임 선생으로서 배워야 될 거는 거의 다 배웠던 것 같아요.
이 년 만에 제대로 시작한 지 딱 이 년.
예. 그러니까 제 사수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사수가.
어.
저를 전임으로, 디자인 전임으로 이렇게 가르쳐준 사수를 잘 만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중요 포인트를 제가 흘려듣지 않고, 아, 그렇구나. 내가 독수리 눈, 뭐, 이게, 뭐, 멋있는 손 잘 그려서 뭐하냐. 대신에 어디 가서 밀리지 않을 정도만 하면 하고, 다른 부분을 진짜 잘해야지 내가 여기서 인정받겠구나. 라는 게. 그 다음 학원에서 한 사 년 있었는데, 그거는 이제 좀 개인적인 부분이 또 많아서, 물론 이 영상도 개인적인 거지만 넘어가는 걸로 하고. 그렇죠. 그 다음 학원에서 저희가 만났고, 제가 학원에서 먹고 자고 하고 빨래하고 그 추운 겨울에 화장실에서 <laughs> 찬물 끼얹으면서 <laughs> 더더더 떨면서 샤워하고, 음, 세탁 뭐야 할 뭐야 빨래방에 맡길 돈도 없어서 손빨래 하다가 여기 다 터지고, 그 시기가 제가 세 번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 마지막 시기가 그 학원이에요. 같이 만났던 그 학원. <laughs> 그때 이제 마지막 제가 다른 학원으로 이직할 때까지 거기가 이직하는 그 시기 나이가 몇 살이었더라? 서른여덟인가?
네, 삼십 대 후반.
서른여덟이었죠. 그래서 서른여덟, 그 해까지가 제가 집이 없어서 학원에서 책상 위에서 자고. 근데 왜 안 떠났어요? 그 질문을 해줘야 되는데.
어, 그러게요. <laughs>
그 학원에 왜 계속 있었냐?
네,
아, 집도 없고 월급도 제대로 안 나오고 와이프?
네.
랑 그 얘기하면 저보고 저 혼, 저, 저한테 뭐라고 해요. 혼내요. 왜 거기서 그렇게 있었냐. 돈도 못 받고 그렇게 고생하면서. 그때 솔직히 다른 학원으로 이직했으면 돈을 받았겠죠. 급여를 받고. 또. 근데 계속 얘기하지만 아이들 가르치는 게 재밌었고, 그때 이제 처음으로 이제 기초 디자인이라는 실기 과목이 그 학원에 있을 때 건대에서 시작을 했고, 기초 디자인이라는 데 다시 제가 빠져가지고 공식 만들고 막 패턴 만들고 실기대회 나가서 상 막 쓸어오고 애들 잘 가고 막 이럴 때 그게 재밌었던 거죠. 내 통장에 돈은 없었지만 빚만 이제 아시죠? <laughs> 무슨 빚인지 빚만 잔뜩 있는데 애들을 거기서 이제 가르친 거예요. 학원에서 먹고 자고 그 고생하면서. 근데 왜 안 떠났냐면 그것도 재밌었던 것도 있었고, 근데 그 학원의 원장님도 저 사부님이잖아요. <laughs> 이래저래 해서 제가 일 년 있다가 이 년 있다가 나가버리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끝까지 어떻게 버틴 거죠, 저도. 버티다가 버티고 버티다가. 근데 그 학원에서 고생이 지금 제가 아이들 이 미술학원 기초단위, 기초 디자인을 강남에서 또는 여기 목우에서 가르치면서 이, 이, 다른 이제 원장님들이 인정해 주셨으니까, 강남의 원장님, 목우의 원장님이 인정해 주셨으니까 저를 이렇게 데려갔겠죠, 스카우트해서. 그때 그 능력치를 그때 키운 거예요. 빚은 많고 통장에 돈도 없고 하여튼 그 고생은 했지만, 그때 그 어떻게 보면 이게 암흑기? 그 터널을 내가 지나가지 않았다라면 강남에서 또는 목우에서 저를 인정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. 그 터널을 내가, 그러니까 그 어두운 터널은 저한테 꼭 필요했던 거예요. 그 길을, 지금의 길을 가기 위해서 꼭 통과를 해야만 그런 터널이 있을 거예요. 살면서 그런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누구나, 세상 사람들 누구나 시작하면서 이게 쨍 꽃길은 꽃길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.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, 내 인생이 끝날 때까지 꽃길만 있는 건 저는 없다고 봐요. 저 꽃길을 가기 위해서 내가 꼭 통과해야 되는 그 길이 사이에 암흑기, 터널이 있다라는 거예요. 이 터널을 반드시 지나야지 저 꽃길을 가는 거예요, 내가.
그럼 이 터널을 지나야 될까요? 안 지나야 될까요?
너무 암흑이었는데요?
<laughs>
<laughs> 심한 암흑이 아니었나.
되게 심한 암흑이었죠. 저는 솔직히 그 생각도, 그런 생각도 했어요. 이 도대체 이 터널의 끝은 언제지? 아, 나 좀 있으면 마흔인데? 팔십 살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팔십 살에 죽는다라고 봤을 때 반은 산 거잖아요. 근데 아직도 암흑이야. 저 끝에 희미한 밝은 빛도 안 보여. <laughs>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, 이 터널은? 근데 그 진한 그 암흑의 터널 끝에 나는 그래도 지금 마흔네 세 내 나는 내 삶의 전반적인 모든 거에 나는 만족한다. 그 길로 안, 그 터널을 안 지나왔으면 나는 지금 또 다른 모습으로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재밌었다니까요. 저는 수업이. 선생님은 이제 옆에서 지켜봤으니까 저를 어떻게 <laughs> 살았는지. 저도 지금 제가 이렇게 바뀔 줄 저는 몰랐어요. 딱 이 년 만에 이렇게 완전 바뀌잖아. 바뀌었잖아요. 맞죠? <laughs> 이 년 만에. 다음 학원이 이제 여섯 번째 학원인데 그 여섯 번째 학원 원장님도 저, 저를 세 번 찾아온 것 같은데. <laughs> 또 제가 이제 이 학원을 이제 어떤 사정에 의해서 그만두게 됐다라고 얘기를 접하셔서 어, 찾아오셨어요. <laughs> 거기까지. 제가 이제 이 학원에서 급여도 못 받고 이랬지만 이건 할 만큼 했다. 나도 이제. <laughs> 이제 할 만큼 했고, 사부님도 그때 나갔, 안, 안 계셨잖아요. 그 학원에. 네, 사부님도 이제 안 계시고 은퇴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나도 이제 그 타이밍에 여섯 번째 학원 원장님이 이제 좋게 봐주셔서 이제 옮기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강남으로 간 거죠.
거기서 몇 년 있으셨죠? 여섯 번째 학원에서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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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년 있었어요, 이 년.
이 년.
네. 그러고 이제 수원으로 내려온 거죠. 수원. 수원 동네가 좀 처음엔 되게 낯설고 서울에 계속 있었으니까 그래서 수원 오니까 조금 그랬어요. 너무 지방으로 내려가는 느낌? <laughs> 근데 이제 막상 와보니까 저 잘 맞는 것 같아요.
수원이요?
좀 분위기가 있어요. 이, 이 수원이 분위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그 밤에 이쁘고.
음.
수원 내려와서도 제가 올해 칠 년째 있었는데 거의 사 년 동안 일 년차, 이 년차, 삼 년차, 사 년차 동안은 <laughs> 음, 아침부터 집에 갈 때, 잠에 들 때까지는 계속 학원에 있었어요. 사 년 동안 밤새 그림 그렸어요. <laughs> 밤새 그림만 그리다 가끔 이제 바람 쐬러 이렇게 수원 시내를 돌 때 밤이 이쁘더라고요, 야경이. 성도 많고 이렇게 공원도 있고 나무도 있고. 희한하게 운전하면서 새벽에 돌면 어? 삐까번쩍한 화려한 건물들이 많진 않은데 되게 편안했어요.
편해요. 오, 편하다. 그래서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수원이 오, 저 나하고 좀 잘 맞는 도, 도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.
그 그림 실력이 제가 보기에는 그때랑 지금이랑 엄청 갭이 있는 거예요.
네. 어, 달라요?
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잘 그려주셨고, 원래도 잘하셨는데, 지금은 그냥
바뀌었어요? 아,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학원에 있었고, 남는 시간 무조건 그림만 그렸고, 그 암흑기 끝 지점에 이제 부모님, 어머님이 이제 좋은 데 가셔가지고, 너무 이제 또 되게 폐쇄적으로 사람이 바뀌면서 계속 학원에서 그림만 그렸죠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림이 늘게 되고, 어.
어, 늘은 거를 느끼시나요? 선생님? 전, 어,
느끼죠. 어. 그 전에 또 사람이 또 너무 한쪽에 꽂히면 또 다른 데를 또 못 보잖아요. 그 전에 또 약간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너무 이제 교수법, 그림 공식, 어떻게 하면 애들을 만들어 줄까, 그림을. 이쪽에 너무 또 꽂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그림 그리는 행위를 적게 했던 거예요. 많이 못 그린 거예요. 장수가 좀 저림 나름 쌓여야 되는데. 근데 이제 마지막 여기 목우에 오면서 음, 심하게 그릴 때는 일 년에 연구작만 거의 한 사십 장 가까이 그린 거예요.
음.
완성작으로 그때. 그래서 심지어 겨울 특강 때 시범을 보이는데, 이게 저는 인식을 별로 못했는데 여기가 너무 쓰라린 거예요. 여기가 시범을 보이는데 너무 쓰라려서 봤더니 진물이 이렇게 막 나가지고, 봤더니 제가 너무 그림을 너무 무식하게 많이 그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쓸린 거죠. 종이에 쓸려가지고 진물이 막 흘러가지고 애들한테 <laughs> 얘들아, 선생님 지금 시범을 너무 못 보이겠다. 너무 쓰라렸다. 좀 이게 조금 미안한데, 아, 조금 있다가 선생님 시범 보여줄게. 그런, 그렇게까지 그린 적도 있어요. 여기 일 년 차 때 처음에. 그 아이들은 그거 기억할 거예요. 너무 쓰라려가지고 <laughs> 선생님 여기, 여기 진물이 묻고 막 그랬어요. 여기에 종이에. 그래서 어, 애들이 뭐라고 안 그랬죠. 이해해 주더라. <laughs> 지금까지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늘 살았거든요. 밝은 날도 있고 흐린 날도 있는데 그거를 그냥 밝다고 해서 너무 기뻐하고 흐리다고 해서 너무 슬퍼하지 않고 그냥 계속 그냥 똑같이 지나간 것 같아요. 이런 그래프로 그냥 지나간 것 같아요. 계속 그림과 함께, 수업과 함께 계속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터널의 끝이 딱 나온 거고, 저희 진짜 친어머님은 이제 위에 계시지만 하늘에 계시지만 저를 이뻐해 주시는 또 어머니가 계세요. 어, 저한테 이 년 전인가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. 저한테.
지환아, 어, 이제 지환이잖아요. <laughs> 사람은 누구나 자기 주머니에 검은 돌 오십 개와 흰 돌, 바둑돌로 오십 개를 가지고 태어난다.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. 네가 그렇게까지. 그러니까 어머님은 이제 제가 힘드니까 어떻게 산지 다 알잖아요. 저를 이제 많이 이뻐해 주시는, 지금도 옆에 계시는, 어, 네 주머니에서 어떤 일을 결정하고 행할 때 검은 돌을 그렇게 많이 뽑아서 네 말대로 그렇게 힘들게 왔다라면 이제 네 주머니에는 검은 돌보다는 흰색 돌, 백돌이 많이 남아있을 거다. 어, 그럼 앞으로 네가 네 주머니에서 어떤 일을 선택할 때 꺼낼 수 있을, 돌을 꺼낼 때 백돌을 꺼낼 확률이 흑돌을 꺼낼 확률보다 지금 많다라는 거죠. 내 주머니에 이제 흑돌은 별로 없는 거예요.
다 뽑았어요.
그전에 다, 그 전에 다 뽑은 거예요, 흑돌을. <laughs> 그러면 이제 오십 개 중에 거의 오십 개가 없다라면 한두 개 남았겠죠? 그러면 이제 백돌이 뽑힐 확률이 이제 앞으로 많겠죠? 뭐 희망을 주는 메시지일 수도 있겠지만 얼마나 기뻐요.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, 기분이 좋잖아요. 그리고 지나간 그 삶에서의 흑돌을 뽑은 그것도 후회는 없는 거죠. 근데 그건 있어요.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백돌을 뽑을 생각하고 있으면 그건 안 되는 거죠. 됐나요?
어, 멋있는데요?
자, 오늘도 사인을 하고 이십이 년 오늘 며칠이죠?
이십 일이요. 팔월 이십 일.
짠! 끝!